요양원 입소 비용은 얼마일까요? 1. 기본 급여 비용. 급여 수가는 요양 등급에 따라 다릅니다. 본인 부담률은 일반 20%, 감경 대상자 12% 또는 8%입니다. 1등급 1일 급여비 90,450원, 20% 18,090원, 2등급 83,910원, 20% 16,780원, 3에서 5등급 79,240원, 20% 15,850원. 2. 월 이용료 일반 1등급 약 54만 2,700원, 2등급 약 50만 3,460원, 3에서 5등급 약 47만 5,440원. 3. 비급여 항목 식사비 1일 약 13,500원입니다. 급여 비용과 식사비를 합해 등급별 대략 50에서 60만 원이며 비급여 항목, 상급 병실료, 프로그램비, 미용비 등 각 요양원에 따라 다릅니다. 입소 전 꼭 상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